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도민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충청남도에서 우리 노사민정 협의체가 주관이 되어서 노동 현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자 이렇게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사실은 노동 업무에 대해서, 노동시장 정책에 대해서는 대부분이 다 국가 사무입니다. 그래서 지방에서 우리가 이렇게 논의를 해가지고 우리가 뭐 새로 정할 수 있는 권한이 사실은 없습니다. 사실상 이것이 저로서는 좀 안타깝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중앙에서 다 논의를 하고 국회에서 다 법제를 만드니까 우리는 그러면은 대략 그냥 그 지침 떨어지면 우리는 그냥 하면 되냐? 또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역에서 스스로 우리가 좀 해결해야 될 어떤 주제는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권한이 없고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이 부족해도 또 우리 스스로가 해야 될 일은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그러한 자기의 지역 역량을 높여 나갈 때라야만 대한민국의 지방자치가 발전합니다. 대한민국의 지방자치가 발전해야만 대한민국이 선진국 되는 겁니다. 중앙에서 누가 시켜야만 움직이는 나라, 각 지역별로 자율적인 시민과 지역사회의 지도력으로 알아서 잘 움직이는 나라, 어떤 나라가 좋은 나라이겠습니까? 당연히 각 지역별로 자율적인 어떤 자기 규율을 만들고 룰을 만들어서 자율적 질서로 통치되는 나라가, 그런 나라가 민주주의 나라일 겁니다. 왜냐하면 민주주의란 단어가 임금님이 통치하는 나라로부터 백성이 통치하는 나라가 민주주의 아닙니까? 그런 점에서 우리들 스스로가 우리 지역사회에 있는 여러 가지의 노동 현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누어 보고 우리가 스스로 대안들도 좀 만들려고 노력을 해보고, 그리고 법제의 개선이 필요한 것은 우리들 스스로가 힘을 모아서 국회 법제 개정 운동도 좀 하고, 만약에 운영상의 묘미를 살려야 될 문제가 있으면 우리들 스스로가 운영상의 묘미를 살려서 운영할 건 좀 운영해보자. 이런 취지가 제가 오늘 이 토론회를 만들게 됐었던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이 노동 관련된 주요 쟁점에 대해서 우리가 무슨 권한이 있어 라고 우리 스스로 좌절하기보다는 이야기를 한번 좀 서로 간에 공유하고, 노동계 현안에 대해서도 공유를 하고 경제계 현안에 대해서도 우리가 서로 공유를 하면서 우리가 지역의 경제 발전에 가장 관건이 되고 있는 노동시장 문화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좀 좋은 문화와 질서를 좀 만들어 보자는 제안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올립니다. 그렇게 할 때라야만 우리 지역의 경제 발전에 가장 큰 틀이 저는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흔히 지역 발전과 경제 발전에 있어서 많은 기업을 투자하고 유치해내는 일이 굉장히 관건이 된다고 합니다만, 그러나 역시 경제 발전의 가장 큰 요소는 자본, 기술, 노동 이 세 개입니다. 과학의 발전에 기반하는 새로운 경제적 산업적 기초를 높이 해야만 경제 발전이 되고, 자본의 효과적인 동원이 이루어져야만 투자와 기업가들의 활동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당연히 그 기본이 노동 질서가 여기 들어가야 합니다. 양질의 노동력을 공급하는 문제에서부터 그 양질의 노동력이 노동력이라는 상품을 어떻게 거래하느냐에 대한 노동시장에 좋은 정책이 있어야만 우리가 말하는 자본주의 시장 경제의 흐름이 비로소 원활하게 작동됩니다. 저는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 지역사회의 노동 문제에 대해서 서로 이해를 서로 좀 돕고 이해를 서로 깊이 있게 하는 그런 시간으로 한번 좀 서로 삼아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참석해 주신 분들 그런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겠죠? 예, 여러분들 환영하고 함께 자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